<laughs>
아, 맞다. 음식 먹어야지.
귀여워.
갈게요. <laughs> 네, 다 저거 할 줄 알았어, 내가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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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요.
잠시 룩템인데. 됐다. 위험했다.
아니, <laughs> 룩템이었다니.
<laughs>
아, 맞다. 얘기해야 되는데, 이거. 이거 끝나고. 어휴. 110초.
왜 저번보다 딜이 낮아졌지?
리셋, 리셋, 리셋 할게요. 이거다. 아니? 아니, 죽여.
아, 파우스 다 잡고 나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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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, 짜씨, 됐어. 아, 아, 아니. 아니. 숨어있지 말라고요. 빨리 죽으라고요.
<laughs>
아, 이분들. 피하는 거 보소, 저분.
으악!
쫄 잡는데 영혼을 바치겠어. 예.
저도요.
뭐라고? 이 사람들이? 어, 도도님 빗나감? 어? 아니, 스윙이 100도 안 되는데 빗나감이 두 개라고?
근데 딜은, 근데 딜이 <laughs>
<laughs> 음,
짱인데?
음.
오늘 도도님 미스 뜨니까 범님이 딜 이긴다? 이긴다?
아, 원래 내가 이깁니다.
에. <laughs>
아, 원래 내가 이겨. 아, 1층은 솔직히 안 되고, 못 비비고 내가 소환사한테는. <laughs> 그 다음부터 이깁니다.
쩔었다.
아, 귀여워.
3이다.
<laughs>
<laughs> 맞아요.
언제 시작하나요?
제발. 됐나요? 난 오른쪽이지.
아, 딱 여기에 손 댄 것 같아.
할게요. 아휴. 아휴.
<laughs>
어, 잠깐만. 아, 나 연무 안 돌렸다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씨, 망했어.
<laughs>
<laughs> 망했어.
아, 누가, 어? 손 돌리는데 연무도 안 돌리시지?
음, 음.
어,
빨리 와.
어, 아, 타이밍 놓쳤다.
아휴.
잡고 있던 애가 갑자기 죽었어.
아휴. 부대기다.
어, 덜 일어났어요? 어, 그러네. 한 마리 덜 일어났네. 피 좀 찰걸? 아닌가?
괜찮대요.
오케이.
<laughs> 멋있어.
멋있다.
말투 너무 오랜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나.
다생님의 내구도를 위해 원투키를.
<laughs>
오, 아프다.
뭐야, 사람들!
어, 없어졌어.
안 해, 나 안 해.
<laughs>
나 안 해, 나 안 해.
<laughs>
<laughs>
범님 막 밤에 운다.
응. 온다, 온다.
울어라.
뭐라고?
<laughs>
악마들. 악마들 같은 거.
우리 위치 바뀌나요?
아니요, 그대로 잡아요.
바로 갈게요, 저기까지.
아, 아프다. 그때가 왜 터지지?
님 안녕.
어, 되게 아프겠다.
저 여기 있을게요.
하루는 벽에 붙어요? 이 정도면 되겠지? 네. 오, 다 넘어갈 뻔했어. 아! 아, 잠깐만, 잠깐만.
저 안 해도 되겠죠?
에휴,
네, 오셨습니다.
왕.
우왕.
에휴.
<laughs>
<laughs> 팔찌 있어요.
어.
<laughs>
추우사 먹기?
치우.